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백만장자입니다. 예, 하트 하트. 예, 사랑합니다, 여러분. 어, 오늘 삼, 좀 좋은 소식을 다행히 여러분들에게 전하게 돼서 다행입니다. 아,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들려드리는 소식은, 예, 미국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일 점 칠이 퍼센트, 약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일단 마이크론, 예, 마이크론 보시면 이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퍼센트 정도, 이 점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기 때문에 삼성전자로 치면은 한 천육백 원 정도 상승, 예, 그 정도 상승한 모습, 모습입니다. 아, 어쨌든 이렇게 조금 뭐 올라주니까 우리가 또 이번 주 주말을 조금 편안하게, 그나마 좀 따뜻하게, 예, 아, 걱정을 좀 덜고, 만약에 간밤에 또 폭락을 하고 이러면 이번 주 또 아이고 삼성전자 어떻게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다행히 참 오를 자리에서 올라줘서 참 다행입니다. 제가 오늘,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하고 제가 이제, 어, 주가가 하반기에는 또 어떨 것이다 라는 거, 여기가 어느 구간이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지금 삼성전자 어떤 기, 기술적 분석, 기본적 분석 다 한번 시원하게 주말 좀 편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썰 한번 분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필라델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예, 기술적으로는, 예, 육십 일 일봉입니다. 이거, 예, 육십일선, 이십일선, 이평선은 하향하는 모습이에요. 기술적으로는 하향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어, 제가 삼성전자 차트도 보여드리겠지만 어떻습니까? 직전 저점을 깨지 않고 다시 바닥을 확인하고 올라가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이 바닥은 안 깨겠구나. 아, 직전 저점은 깨지 않, 않겠구나. 그 이유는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그렇다면 삼성전자를 보면, 예, 어, 삼성전자도 보면 직전 저점을 안 깨고 어, 어떻게 보면 어제가 바닥일 수도 있다. 예, 물론 월요일 날 어, 시초가에서 밑으로 쭉 내려가지고 시작을 하면 그, 거기가 바닥 자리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지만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삼성전자도, 예, 직전 저점을 안 깨고 잘하면 어제가 바닥일 수도 있다. 자, 마이크론도, 어, 지금 바닥이고 삼성전자도 바닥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요겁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요런 필라델피아 반도체 전체 반도체 회사를 망라한 이런 지수를 보실 때는 장기 추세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이 주봉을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봉도 모양이 상당히 좋습니다. 뭐 주봉이 그 일봉이 모아놓은 게 뭐 그거 일주일치를 그 하나의 봉으로 모아놓은 게 주봉이니까요. 자, 이렇게 장기 추세를 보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주봉으로만 보면 지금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 그 바닥을 뚫고 안 내려간다고 여러분들에게 강조하는 그 근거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주봉을 보면 아무 문제가 없죠. 예, 오일선 위에 있습니다. 밑꼬리 쭉 달면서 예, 상승하는 모습, 기술적으로는 너무 좋은 모습입니다. 지수 자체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다음 주에 바로 신고가가 나도 아무 문제가 없다. 예, 뭐, 뭐 자기 갈 길 잘 가고 있다. 이건 뭐 걱정할 게 전혀 없는 모습이죠. 그래서 어, 저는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로 봤을 때, 예, 어, 이번 칠월, 칠월 우리 삼성전자가 어, 저번 주, 예, 어, 저번 주가 아니라 어제가 잘하면, 예, 바닥일 수도 있다. 만약에 이제 요대로 해서 이, 요 분위기로 월요일 날, 예, 시초가 해가지고 조금 떠서 이제 상승을 하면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어, 이제 이제부터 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작년에, 작년에 외국인 매도가 전체 다 통틀어서 한 이십사조 원 정도 되거든요. 이십사조 원 작년 한 해 코로나 터졌을 때가. 근데 올해 보면 올해 지금 칠월 달도 다 안 됐는데 거의 외국인의 매도세가 작년 수준에 거의 육박하는 매도세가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물론 뭐 델타 변이라든지 뭐 사 분기 뭐 재고 조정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지금 그런 문제가 있지만, 어 좀 많이 어 클라이막스는 이제 어제를 기점으로 상당 부분 나오지 않았나. 여기서 대량의 순매도는 이제는 저는 좀 한계치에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음 지금 어 반도체가 지금 어쨌든 사 분기에 영업이익이 십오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거든요. 아무리 어 뭐 재고가 뭐 수요단에서 많이 있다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그 전 분기보다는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쨌든 고정거래가가 기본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고요. 또 삼 분기에도 어, 낸드하고 그래서 이제 디램의 어떤 가격이 최소한 십 퍼센트 이상은 고정거래 가격이 오를 것이다. 이렇게 되면 반도체 부문만 영업이익이 한 삼조 원 이상 늘어납니다. 예, 그렇게 되면 어쨌든 삼성전자가 지금 영업이익이 한 십오조 원대를 돌파하게 되면 사실 사 분기에도 그렇게 급격한 하락은 없을 거거든요. 어, 충분히, 예, 삼성전자 뭐 십만 원대 이상 목표 주가는 계속 유지할 수 있, 있다고 보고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 반도체 뭐 사 분기 이건 정말 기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천십팔 년 이후에 지금 어떤 삼 년 내에, 최근 삼 년 내, 이천십팔 년 이후부터 삼 년 내에 어, 역대 최저를 기록하는 지금, 어, 뭐, 뭐, 어떤 공급 과잉 가능성이 제한적이다. 역대 최저의 지금 그 공급량이다. 무슨 말이냐면, 예, 공급사들이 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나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 역대 최저로 지금 재고를 쌓아가고 있거든요. 보통 한 삼 주에서 사 주 정도의 재고를 쌓, 쌓으면서 판매를 하는데 지금 한 일 주 정도밖에 없어요, 공급 쪽에서. 그래서 이제 가장, 어, 지금 공급이 뭐 증가해가지고 결국 반도체 슈퍼 사이클이 꺾이는 것은 수요단에서 재고를 많이 쌓아놓는 게 아니라 공급단에서, 예, 공급사들이 재고가 막 쌓이고 막 이렇게 되면서 이제 가격이 폭락한 그런 원인, 원인이 많았는데, 기본적으로 아직까지, 예, 공급단에서, 예, 어, 지금 재고가 없다. 그걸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비메모리 쪽에 연말 정도 되면은 분기에 한 일조 원의 영업이익을 지금, 어, 달성하는데 상당히 내부적으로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예, 뭐 어쨌든 뭐 파운드리하고 비메모리 부분에 삼성전자에 그게 가능하죠. 지금은 다 쓰리디 패키징으로 막 가고 있, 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 파운드리하고 비메모리 부분의 협력 구도를 확대하거나 또 향후에 뭐 인수합병 부분도 있고, 그리고 저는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막 이렇게 공급이 어떻고 저떻고 뭐, 뭐, 뭐 생산 라인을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어쨌든 지금 공정 자체가, 예, 기존에 그 디램 같은 경우, 경우만 해도 디램에서, 예, 불화아르곤에서 이제 디램으로 넘어가, 그거 이유브이로 넘어가, 이유브이로 넘어가면서 분명히, 어, 생산 공급량이 그렇게 우리가 뭐 생각하는 것처럼 급격하게 더 늘어나고 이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디디알 파이브로 넘어가면서 어쨌든 그 십이 인치 팹은 그대로지만 이 웨이, 웨이퍼에 디디알 파이브로 넘어가면 칩 사이즈가 커지기 때문에 그만큼 생산량은 줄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공급 과잉이 그 가능성이 제한적이고 또 설비 투자도 첨단 공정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만큼, 예, 공급 증가에 따른 가격 하락 역시 저는 너무 지나친 해석이다. 이거는 너무 나갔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일단 중요한 것은 여기서, 여기서 더 빠지냐 안 빠지냐를 논할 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이런 기본적인 이런 내용 때문에라도, 예, 빠지지 않겠지만, 예, 또 기술적으로도 빠지지 않는 모습. 그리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델타 변이 이런 거는 삼성전자 회사 자체의 문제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것 때문에 주가가 빠진다면 무조건 매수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자, 여러분 모두 이번 주 오늘 내일 편안하게 따뜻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백만장자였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